안녕하십니까. 대학 보내는 남자 오소장입니다. 어, 이제 거의 개학할 때 시점이 됐고요. 고삼들입니다. 고일, 이분들도 이제 물론 이 여름방학 대비 열공 좀 하셔야 되겠고, 이제 아마 수의 상담들 좀 하셨고, 그 다음에 제가 만나보니까 이제 학교에서 아직 선생님을 못 만난 학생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상위권들이나 추천 대상 같은 경우를 표시한 경우도 있어요. 대치동에서 상담해보니까. 어떻든 간에 오늘 전체적인 풀만 좀 간단하게 얘기를 하고 좀 넘어갈게요. 일단은 지금 제가 한 사백여 건을 이제 공식적, 비공식적으로 이렇게 만난 것 같은데요. 어떻든 간에 한번 의학계열, 일반학과, 뭐 상위권까지 한번 중위권까지도 한번 쭉 한번 풀로 얘기를 해볼게요. 일단은 검토를 하시죠. 수시지원 점검은 미리 상담을 받거나 체크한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자, 잠깐만요. 집중해 주세요. 일단 내가 지르는 전략이든 아니든 하향이 있든 없든 역시나 문과생들은 지금 최대한 그래도 수시로 가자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한두 장까지도 뭐 수능 이후 면접, 수능 이후 논술, 아니면 수능 이후 교과 이런 식으로 걸어놓은 분위기가 있어요. 아니면 난 그래도 무조건 갈래, 이전으로 상관없어 라고 하는 분들이 뭐 이화여대 추천받는 여학생들도 있어요. 문과생입니다. 이과생들은 아닌데. 근데도 무엇보다도 이 팔월 삼십일일 날 모의고사가 중요할 것 같아요. 여지껏 최근 십 년 동안 제가 봤을 때 구월 모의고사를 팔월 달에 본 적이 없어요. 그 이유는, 올해는 이유가 뭐예요? 추석 때문에 그래요. 추석이 구월 구일부터 십이일까지. 자, 그러면 지금 대치동에서도 사실은 매년 보면 이 자소서가 들어가는 의대나 그 다음에 뭐 서울대, 올해까지 서연, 성, 중, 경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상위권들이 있는데요. 뭐랄까, 자소서를 지금 물론 열심히 쓴 분들도 계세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올해 이 팔월달 모의고사가 끝나고 쓴, 그러니까 틀만 잡으시고, 그러면 여기 보시면 일 번이 자기 역량, 삼 번이 인성에 대한 배려 나눔, 그 다음에 이렇게 이 삼 번이 뭐 책 두 권, 연대 노력한 과정, 중대 지원. 성대는 삼 번도 없어요. 자, 그럼 그림 나오세요? 이제 뭐 나름대로 혹시라도 자소서 쓰고 계시거나 끙끙거리거나 선생님이 써오라거나 학교에 프로그램도 있고 뭐 학원에서 첨삭받는 분도 있고 다양하겠는데, 일단은 일 번이 중요합니다. 그럼 학업에 기울인 노력이나 교과 과정이나 그 다음에 진로나 교내 대회나 동아리나 이런 등등의 특색 프로그램이나 자사특목이나 전국자사는 학술대회나 이런 심포지엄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 많이 녹이죠. 의대는요, 의학 프로그램, 그 다음에 의학 동아리 등등이나 또 대학 캠프도 의대 캠프 참여한 친구들도 있어요. 그리고 뭐 그런 것들 다양하게 의학적인 실험 등등을 녹이겠죠. 일 번이 중요한 거예요. 일 번. 그러면 일단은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혹시 상담하신 분들이나 리포트를 정리하신 분에, 제가 볼 때도 대치목동이나 지방까지 다 가보니까 상위권도 와보니까 수능 최저를 충족시키는 친구들이 제가 만나본 바에 의하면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있는 것 같고, 사십 퍼센트는 의대고 치대고 뭐고 못 맞춰. 그냥 일단 한번 맞춰놓고 최대한 이번 육 평 못 봤으니까 구 평에 잘 볼게요.
구평에 잘 볼게요가 돼 있더라고. 근데 구평 잘 봤다는 친구가 자소서만 붙잡고 있어. 그러지 말라고. 그러니까 우선순위로 일단은 혹시라도 자소서가 대충 정리된 분들은 그냥 스탑하시고 팔월 모의고사 올인하세요. 대비하시고 수능 최저 대비, 정시라인 대비를 해야 수시를 좀 공격적으로 쓸 수 있지 않겠어요? 정시는 인서울도 못 가는 애가 무조건 건동홍수를 집어 던지면 이게 바란스가 안 맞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구평을 잡고, 그래서 지금 강남권이나 일부 학생들 중에서도 요 추석 기간에 예, 요때 마무리하겠다는 분들이 있어요. 자소서를. 예, 그리고 나서 십삼 일부터 십칠 일까지가 수시 접수예요. 그러면 시험 끝나고 텀이 좀 있잖아요. 근데 모의고사도 못 보고 팔월 모의고사 못 봤어. 그리고 수시는 막 다 질른데, 그런 묻지마식 전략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지 마세요. 그러니까 반드시 시기를 좀 검토하셔서 자소서를 혹시라도 쓰고 싶은 분들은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일 번만 일 번만 틀을 잡으시고 이 번과 삼 번은 차후에 좀 정리해도 좋을 것 같아요. 아셨죠? 올해 분들 꼭 잊지 마세요. 작년이나 재작년은 구월 초에 시험이 끝나면 텀이 없어요. 그러니까 조금 그런데 올해는 팔월 삼십일 끝나면 그래도 그 며칠 텀 안에 정리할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 자소서 문항이 작년부터 줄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성대도 삼 번이 없다니까? 이걸 기회를 살려야죠. 녹이시고요. 그 다음에 의학계열 분들, 예, 이렇게 풀 플랜 다 짰죠. 예, 그럼 역시나 지금도 상담해보니까 역시 남학생들은, 예, 약대에 대한 문의도 없어. 일 점 초극강 친구들 마찬가지고, 예, 그러니까 그냥 다 의치. 남학생들은 올해도 역시 의치나 이런 쪽에 관심 갖고, 대구도 짱급 다 만나보니까 역시 의치만 얘기해. 예, 뭐 다른 데는 뭐 약대에 대한 부분은 여학생들이 일부 물어보는데 역시 색깔은 분위기가 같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의대에서도 마찬가지죠. 추천받고, 그쵸? 학추받고, 과탐투에 대한 부분은 여전히 올해도 수요는 덜한데 그래도 일 단계 세 배수를 뽑고 엠엠아이 가는 거는 지균에 대한 변수도 올해 서울대 의대 변수는 있을 것 같아요. 역량이 좀 떨어지면 일 단계 물론 교과발로 끊겠죠. 근데 어떻든 간에는 이 지균에 대한 부분 지원하고 서울대 지균안도 상담 좀 많이 했거든요. 근데도 역시 애가 불안해 하더라고요. 선생님, 설사 제가 일 점 일 안에 컷에 당하고 통과는 하겠으나 엠엠아이 괜찮을까요? 이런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뭐 어쨌든 이 면접은 이유니까 너무 막 걱정하지 마시고, 어떻든 간에는 지균은 소신껏 쓰고자 하는 분들 써주시고, 그 외에 역시 가톨릭대 학추는 작년 입결도 이 점까지 내려갔기 때문에 그 자체 학생부만 봐요. 가톨릭대 학교장 추천은 학추 받는 친구들 무조건 그냥 학추만 받는다고 뽑힌다는 보장 없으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이하의 일 점 오 컷, 일 점 팔 컷, 일 점 이 삼 사 오 육으로의 의대 컷은 다 아시죠? 아주나, 그죠? 그리고 순천향대 여섯 명 중에 맨 끝자락에 공개된 최저 성적. 그러니까 뭐랄까요? 정량적인 부분보다 학교나 그 다음에 정성평가나 면접이나 이런 등등의 자사특목이 영향력이 있었던 인하대, 아주대 이런 풀의 학교들 등등 공개된 학교 말입니다. 그런 등등 고려하셔서 최저 인하대 같은 경우도 일 점 삼 자체로 평균 공개했고 경희대도 공개했으나 끝선은 자사특목도 문 닫고 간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끝선은 있죠. 근데 그걸 맹신할 수는 없으니까 일반고 학생이라면 조심해야 될 것이다. 끝선을 맹신하지 마라. 가천대 이 점 영대 입결 조심하셔야죠. 경희대도 평균은 일 점 삼이지만 아시다시피 이 점 후반까지가 붙었다고 자기네들도 공개했단 말이에요. 일반고겠어요? 그쵸. 자사고겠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한 면접력에 대한 그 기준까지 판단했으니 입결에 공개된 중대 최저 없어요. 인원도 열 명밖에 안 뽑아요. 다빈치 탐구형 빡세겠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그러니까 가급적 일반고 학생들은 최저가 있는 쪽을 좀 공략해서 문을 좀 닫는 전략. 자사 특목은 역량과 학교발, 편차발, 그 다음에 의학적인 학술 역량, 면접까지 이런 식으로 좀 전략적으로 지원하면은 어느 정도의 의대의 교과의 성적이 되는 친구는 당연히 추천 쓰고, 올해도 경희 지역균형 이런 새로 생긴 것들 좀 전략적으로 쓰시고, 그 다음에 역시 성적이 좀 애매한 일 점 사오육칠의 일반고 학생들, 그 다음에 자사고 학생들도 전략적으로 최저 입구 업구를 고려해야 될 것이다. 아셨죠? 어쨌든 이해하지만 작년에 제가 일전에 말씀드렸어요. 재작년까지는 동국대하고 영남대가 교과로 면접 없이 일 점 육까지 갔는데 이제는 일 점 사팔로 영남대 지역인재는 일 점 칠까지 가요. 근데 일반은 이제 일 점 사대까지 끊겼으니까 역시 올해도 좀 치열한 교과도 입결이 유지될 것이다. 이렇게 보시고요. 약대 마찬가지. 그 다음에 서영고요. 서성한, 이준경 외식, 건동홍숙, 국숭세당, 광명상가. 그냥 짧게 얘기하면 역시 이 제일 심각한 게 추천 전형인데요. 추천 전형을 뽑는 학교 중에서 교과 백이 있어. 중대나 이런데. 그러면 죄송한 표현이에요. 장난칠 수 있어 없어? 무슨 말이야. 성대 이십 퍼센트, 고대 이십 퍼센트, 학생부 들어가죠. 진로 본다고 들어가죠. 경희대도 들어가죠. 건대도 들어가죠. 동대도 들어가요. 이런 데는 성적만 좋다고 뽑히는 게 아니라고. 그럼 신났다고 지금 고대 학추 뭐 와, 나한테 갖고 와가지고 일 점 칠이니까 뭐 아무데나 골라가자. 그러지 마세요. 예, 그리고 문과분들 끝에 보세요. 한문학과 뭐 무슨 뭐 중국어과 그게 일반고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그 학생부 이십 들어가는 거, 반영 이십 들어가는 거 관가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꼭 상담하면 점수만 다 되면 그 학교는 이미 찜하고 시작하고 있어. 그리고 그게 다 되니까 하향으로 쓰더라고. 아닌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외대, 외대도 교과 환산 점수예요. 아시죠? 그러니까 점수 따로 계산해야 되니까 이건 풀도 몰라. 조심하세요. 예, 그러니까 이런 환산 점수, 그 다음에 약간 어드밴티지를 줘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건대 추천, 올해 건대 추천도 말도 많은데 이 점 초 학생들 수능 최저가 없어졌죠. 그런데 변수가 있겠어 없겠어? 있겠죠. 아마 건대 입결 올라갈 공산이 있어요. 맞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건동 홍숙 쓰는 친구들, 이 점대 초 친구들, 일반고 학생들 마찬가지 고려할 것. 이렇게 해서 학추에 대한 전형 방식, 선발 방식, 수능 최저가 있고 없고 이화여대 추천 반드시 이십 반영하는 거 관가하지 마라. 그 다음에 중앙대 아시죠? 학교 추천이 쟤네들이 어떻게 했어요? 아주 머리가 좋아. 학과를 다 찢어놓은 거리 입결이 너무 리스크가 있으니까 그냥 묶어서 뽑지. 인문, 사회 같이 뽑는다고. 입결이 어디로 튈지 모르죠. 그게 교과 백의 위력이거든. 그러니까 올해 중대 교과 쓰는 분들 조심하시고. 예.
외대 산출한 분들 교과도 염두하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이하의 분들, 이중경매시까지 건동까지 좋아요. 오케이. 건동 올해, 올해 건대 추천 조금 쏠릴 거고요. 그 다음에 국승세 이하부터 가는 분들은 역시 반영 과목을 잘 보셔야죠. 가천대 환산, 일부 과목, 국영수사. 밑으로 내려갈수록 다 그렇잖아요. 자, 네, 마지막 정리. 혹시라도 내신이 막 밑바닥인 혹시 문과분들은 이과를 교차로 염두를 해보세요. 무슨 말입니까? 왜 언제까지 우리는 정시도 이과들한테 공격당합니까? 문과분들, 중하위권 분들, 문과만 교과 찾지 마시고, 예, 이과에 대한 입결풀을 보시면 상대적으로 똑같은 학교인데도 다르죠. 한성대도 마찬가지고, 이 문과 이과 선발하는 데 있어서 가천대도 마찬가지고, 이해하셨죠? 예, 그러니까 이 학생들 그렇게 고려해서 자기의 전략적인 학과를 교차도 생각하고, 마지막 학종이요. 서울대부터 서연고, 서성한, 이중경외시, 건동홍숙까지 어쨌든 십오 위권까지 갔을 때 역시 올해의 전공접합, 그 다음에 과목 선택, 과목 선택, 심화, 고급, 일반 지방 학생들 같은 경우 대구 지역도 마찬가지야. 고급을 다 깔려 있어. 그러니까 의대도 실적도 좋고 일반 서연고 실적도 좋은 거야. 무슨 말입니까? 세특이 더 볼 게 많아. 단순히 고급 깔았으니까 어머머 대단하다, 일반 고급에서 고급이 있네 이러지 마시고, 세특이 아주 아름다워. 그러니까 남들이 이미 생투로 벌써 학생부가 볼 게 끝났는데 면접관이나 사정관들이 한 장 더 보는 거지. 독서도 더 냈지. 메리트가 있지. 그러니까 올해의 고삼이 독서도 마지막, 교내대도 마지막, 외부봉사 마지막, 자율동아리 마지막이거든. 삼 학년 이제 개학하면 팔월 중순이나 말에 학생부 마무리해주는 학교가 있어요. 그럼 제가 상담해보니까 오십 퍼센트는 삼 학년 때까지도 학생부가 좀 미흡해서 더 추가해야 될 학생들이 있어. 서연고고 밑에 다 필요 없어. 치대고 뭐고 다 필요 없어. 학생부 삼 학년 최대한 마무리하세요. 독서 아시겠죠? 고대 학주 쓰는 친구들이 전공접합도 없어. 뭘로 이십 퍼센트를 케어하실 겁니까? 이런 거 염두하셔서 갖추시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포트폴리오 나름대로 체크하셔서 최대한의 자기 이 점검한 거에 대한 리포트 다시 케어하시는데 팔월 삼십일일 모의고사 반드시 검토하셔야 됩니다. 대략 자기가 정시파든 아니든 간에 수능 최저가 맞추든 안 맞추든, 아니 대체 팔월 달도 안 맞히면서 언제 삼 개월 있다가 수능을 마칩니까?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성적으로 원서 쓰지 마세요. 원서는 객관적으로 쓰셔야죠. 팔월 달 모의고사. 그러니까 올스톱해. 일단 하다가 뭐 한 거 있으면 모의고사가 몇 주 안 남았잖아. 팔월 모의고사 일단 올인하고, 그 다음에 뭐 자소서는 틀만 잡아놔. 딱 갖고 있다가. 그 다음에 모의고사 끝나고 그날 밤부터 정리하란 말이야. 이틀이면 쓸 수 있어. 그러니까 최대한 그렇게 정리해서 순서대로 시간 활용하고 학생부 마무리하시고, 그 다음에 모의고사 기준으로 봐서 나는 좀 더 의대 쪽으로 공격적으로 쓸 거냐, 던질 거냐, 말 거냐, 재수 해석까지 할 거냐, 말 거냐, 전략적으로 고려하고, 일반 문과나 이 친구들도 이하의 학생들도 마찬가지 학과 고려하시고, 문과는 올해 수시 거의 뭔 아주 그냥 난장 팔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심하셔서 최대한 하향은 걸고, 이과는 역시 만약에 조금 자기가 조심스러우면 수능 이후 면접, 수능 이후 논술, 수능 보고 치고 빠지는 전략을 고려하시면 좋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제가 영상에다가 어 이렇게 점수대별로 사례 한 세 명 정도 친구 제가 한번 스샷으로 한번 넣어드릴 테니까, 아, 요 정도 친구들이 이렇게 났구나 라고 넣어드릴 테니까 그렇게 해서 스샷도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아무튼 뭐 힘들 내시고요. 예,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니까 이 팔월달 잘 중요한 데이입니다. 학생부 마무리, 모의고사 마무리, 그 다음에 구월달에 순서대로 마감날 고려하시고 면접날 겹치는 거 없는지 보신 다음에 최종적인 수시 여섯 장 전략을 세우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 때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오재성 소장이었습니다.